만렙 수원 오십삼 페이지에 칠 번입니다. 로그 함수가 나왔고 역함수가 지수함수네? 맞지? 그러면 역함수 바꿔주면 되겠다, 그지? 역함수 복습할까? 역함수에 대해서 알아놔야 되는 거. 책에 있는 게 아닙니다. 쌤이 정리한 거야. 쌤이 필요하다 싶은 거 세 개를 정리한 겁니다. 역함수에 대해서. 언제까지? 수능 칠 때까지 계속 계속. 자, 첫 번째 뭐? 직접 바꾸기. 이 번 f inverse x가 k일 때 에프케이가 x구나. 에프케이가 x구나. 삼 번 기하학적 해석입니다. 기하학적으로 해석을 얘를 해주면은 y는 x의 대칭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역함수를 구하라고 한다고 무조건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야. 역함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함수값을 원하잖아. 그러면 그냥 이 번으로 푸는 게 훨씬 빠릅니다. 직접 구하지 않고. 되겠죠? 그러면 직접 바꾸기는 다시 세 갈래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가 뭐가 됩니까? 첫 번째는 x와 y의 자리를 뜯어서 바꿉니다. 뜯어서 바꿉니다. 두 번째, y는 뭐뭐뭐 꼴로 정리해줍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지금 이 문제에서는 아마 안 나올 것 같은데 뭡니까 이거? 원함수. 원래 함수의 치역이 역함수에 가서는 정의역이 됩니다. 되겠지? 사실 쌤 이것만 설명해주고 그냥 해도 되거든? 근데 하는 김에 그냥 주르륵. 자주 나오는 게 아니니까 전부 다 알고 있어야 돼. 자, 갑니다. 그럼 일 번 직접 바꾸기를 이용해서 이거를 정리를 해주는데 제일 처음에 뭐 한다고? x와 y의 자리를 뜯어서 바꿔버립니다. 그러면은 x는 로그 이에다가 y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 두 번째, y는 뭐뭐뭐가 돼야 되는데 y를 구출해내야 되죠.
네.
y가 밖으로 퉁 튕겨져 나가야 되잖아. 이해되겠지? 그렇게 했을 때 일단 얘는 넘기자. x 플러스 삼은 로그 이에 y 플러스 일. 근데 이 y 플러스 일이 밖으로 나가는 방법이 뭐가 있냐를 잘 생각해봐. 어떻게 하면은 밖으로 나가죠?
저걸 앞으로.
어? 어떻게 하면 나가죠?
아,
자, 로그 이에 팔은 삼입니다. 팔이 밖으로 나오게 해봐.
이의 세제곱이고.
어, 지수로 만들면 되네.
아, 네.
맞잖아. 항상 쉬운 걸로 접근해야 된단 말이야. 팔이 밖으로 나오고 싶다고? 사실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돼? 또 나왔다. 콩이 또 나왔다.
<laughs> 강아지.
콩이 또 나왔어. 아, 이 두 개 바꾸면 되잖아. 이해돼? 그래서 이거 없어지면서 뭡니까? 팔. 그래서 이의 세제곱이 팔이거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됐어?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여기다가 양변에 이렇게 이렇게 돼. 그럼 이거 두 개 싹 바뀌면서 이랑 이랑 날라가 버리는 거 보여? 되지? 그래서 삼 번이 이제 삼 번이라기보다는 얘를 이제 정리하면 뭐가 되는 거야? Y 플러스 일은 이의 x 플러스 삼 제곱 이해됩니까? 따라왔어? 끝났죠? 그래서 y는 이의 x 플러스 삼 제곱에 마이너스 일 됐죠? 그래서 a는 이, b는 삼, c는 마이너스 일.